옹쟁이. 옹쟁이. 우리 옹쟁이 점프 잘 뛰어야 돼. 번지 점프. 옹쟁이 번지 점프. 오야, 잘 뛰어. 아주 잘 뛰어. 놔두면 누운다. 누워. <laughs> 옹쟁이. 다시 한번. 옹쟁이. 옹쟁이. 오, 잘 좋아. 잘 좋아. 좋아. <laughs>
해놓고 꼭 누워, 애가 무슨.
가만히 또 봐, 옹쟁이. 밥 먹지 말고. 자.
그냥 서 있을 수도 있는데.
예. 더. 아이고. 누워. 와, 이거 아주 훈련이 제대로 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옹쟁이?
봄.
봄이야?
응.
옹쟁이. 긁으니까 너무 좋아하는데?
응, 거기 가가지고 좋아해.
다시 한번 점프할까?
응?
또, 옹쟁이. 옹쟁이! 오, 와우, 닭도 좋고. 자, 아이고.
<laughs> 아니.
옹쟁이.
이거 탈출해버렸어.
야, 도망가 버려야. 자, 자, 자. 자, 발 긁어. 거기서 한번 긁어야지. 응. 자, 다리 긁으면은. 옹쟁이. 옹쟁이. 자, 발도 긁어. 옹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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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쟁이. 자, 옹쟁이, 자. 자, 자. 옹쟁이. 좋아, 안 좋아, 옹쟁이? 인상이 안 좋은데? 옹쟁이, 자. 저저. 저저, 저저, 저. 그렇죠. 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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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 쭈쭈, 쭈쭈, 쭈쭈. 물어, 이제 물어, 물어, 물어. 이제 안 물어? 이제 물어. 어이구, 난리 났습니다. <laughs> 또 해줘? 또 해줘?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다시 한번. 자, 자. <laughs> 오잉. 오잉. 자, 옹쟁이, 자, 달리기 한다. 달리기. <laughs> 옹쟁이. 배 만져줄까? 오. 오. 배, 배. 배, 배, 배. 배, 배, 배. <laughs> 이리 와, 옹쟁이야. 옹쟁이. 거기 숨어봐야 필요 없다, 옹쟁이. 으이! <laughs> 여기까지 맞아, 옹쟁아. 옹쟁아. 자, 이제, 자. 이거 또 들어가. 꼬리 그만 세우고. 어이구, 쭉쭉. 쭉쭉쭉쭉. 긁어! 발 긁어! 왔다. 뭐다냐, 거기다가. <laughs> 잘했어, 옹쟁이. 또 해주겠어. <laughs> 옹이야, 가서 놀아. 이거 언니랑 놀아. 갈러, 이제 갈러, 찔투스.